자, 오늘 영상에서 살펴볼 종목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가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죠. 실적은 좋게 나올 것 같은데 주가는 거꾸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네이버에 물리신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차트 보면서 주가의 대응 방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는 모르시는 분들이 당연히 없겠죠. 국내의 IT 업종에서 국내 대표하는 IT 기업이고요. 카카오와 네이버가 선두주자로 있는데 네이버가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한 이후에 하락을 하고 있어가지고 최근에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이버가 지금 보시면은 1월 18일 요때부터 1월 17일이네요. 1월 17일 수요일부터 주가가 가파르게 하락을 했고요. 여기서부터의 현재까지 가격의 하락폭을 본다면 대략 한 13% 정도 하락을 한 상황인데요. 보름 정도 지나서 주가가 15% 정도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그동안 저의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네이버가 단기적인 고점에 있다라고 판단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이버는 차트를 한번 길게 보시면 과거에 46만 5천원 최고점을 찍었죠. 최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가파른 하락을 했습니다. 고점에서부터 최저점까지 하락폭이 마이너스 65% 정도 하락을 하고 나서 바닥을 찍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천천히 움직여 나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이버 같은 종목은 특히 이 우량주잖아요. 무거운 대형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런 소형주처럼 주가의 탄력성이 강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하루에 오를 때 2%, 3% 이렇게 떨어지는데 1월 17일부터 주가의 하락폭이 좀 강하게 떨어지니까 요 구간에서 물린 개미들이 많겠죠. 그 말은 주가가 올라갈 때 반드시 저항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를 접근한다면 단기적인 접근에서 21만원, 요 위로 단기적인 고점을 잡고 주가 떨어졌을 때 저점 매수하는 이런 방식으로 접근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네이버가 실적은 좋습니다. 실적을 찾아보게 되면은 연매출액 정말 폭발적인 성장을 했고 매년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어요. 아주 정상적으로 사업을 잘 하고 있는 전형적인 모습이고요. 부채 비율 44%, 유보율은 뭐 말할 게 없죠. 워낙 쌓아놓은 돈이 많기 때문에 회사는 정말 안전한 회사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자, 분기 실적 보시면은 2023년에 1, 2, 3분기 다 나쁘지 않은 좋은 실적을 냈습니다. 이제 4분기 실적 발표를 2월 2일 날 발표한다고 하는데요. 네이버의 실적 발표가 앞서 있는 만큼 시장에서도 실적에 대한 부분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이버의 4분기 실적은 매출액 2조 원, 영업이익은 3,963억 원을 달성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엔 전년 동기 대비 성장하는 모습을 보일 것 같고 매출액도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실적 발표가 2월 2일 날 있으니까 자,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네이버가 지금 20만 1,500원이에요. 오늘 무려 3.8%나 떨어집니다. 오늘 시장이 썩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요. 아무래도 코스닥이 더 많이 떨어지거든요. 코스닥은 지금 1.8% 정도 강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코스피는 선방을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네이버가 코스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일봉 차트에서 보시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121선, 61선을 다 깨고 내려왔어요. 이렇게 깨고 내려왔다는 것은 추세를 다 이탈했다는 소리거든요. 지금 현재 네이버의 수급을 한번 보게 되면은 기관 쪽 외국인에서 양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29일부터 해가지고 연일 매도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아마도 네이버가 주가가 반등이 나오려면 기관의 매수세가 좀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아마도 실적 발표 이후에 조금 매수세가 돌아서지 않을까 뭐 그렇게 추측을 좀 하고 있어요. 결국엔 회사의 안정성, 펀더멘탈 자체가 굉장히 좋은 회사니까요. 우리는 저점에서 매수를 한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면 좋은 타점이 나올 것 같거든요. 자, 네이버는 일봉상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누가 보더라도 전형적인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박스권으로 접근해야 돼요. 자, 보시면은 박스권 하단과 박스권 상단을 이렇게 그려볼 수 있는데요. 박스권 상단은 22만 8천원, 대략 한 23만원 정도를 목표가로 잡으시면 되고요. 박스권 하단은 18만 5천원 정도가 박스권 하단이거든요. 지금 이게 20만원이니까 20만원 밑으로 내려올 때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분봉 차트 볼까요? 분봉 차트를 보시면은 아무래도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그런 지지라인들을 좀 찾기가 쉽죠. 자, 이렇게 분봉 차트, 15분봉 차트를 보시면은 특히 이제 우량주 같은 경우는 15분봉 차트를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과거에 이 네이버가 박스권을 움직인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박스권 상단 천장 자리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말하면 그 소위 말하는 천장 꼭대기죠. 단기적인 꼭대기이기 때문에 지금 바닥 구간 직전 바닥이 작년 10월 달이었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상승폭이 무려 29%나 상승을 했어요. 이런 바닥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모두 다 수익을 내면서 나왔을 거고요. 주가가 여기서 이제 고점이잖아요. 위에 단기적인 고점이 있을 때 이런 자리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다 손실을 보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철저히 우리가 매수를 할 때 이 네이버라는 회사의 이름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물론 이제 회사의 이름도 봐야긴 봐야겠죠. 근데 회사의 이름을 보고 그냥 무작정 시장가 매수하는 것이 아니고, 이 회사에 내가 매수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적어도 일봉 차트, 주봉 차트는 보고 사야 되지 않나. 이 종목 주봉 차트 보시면 지금 주가가 저점을 좀 높여가고 있어요. 저점을 조금씩 높여간다는 소리는 즉 우상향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양새거든요. 주가가 떨어지는 패턴은 저점이 조금씩 낮아지는 패턴입니다. 주가가 계속 이렇게 낮아지잖아요, 저점이. 그러면 하락하는 추세고요. 이렇게 저점이 조금씩 높여간다는 소리는 주가가 우상향으로 틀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또 네이버 같은 경우는 그 트위치가 자리를 비우고 간 그 시장을 또 노리고 있는 부분들도 좀 있어요. 물론 국내에는 아프리카TV가 선점을 하고 있지만은 네이버에서 치지직이라는 서비스를 하는데 이제 스트리밍 서비스고요. 소위 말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유튜브나 아프리카 TV, 트위치 같은 그런 서비스를 네이버에서도 오픈 베타 서비스를 2월 19일 날 개시한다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플랫폼이 하나 더 생긴 거기 때문에 이용자 입장에서는 더 좋은 서비스나 이벤트, 혜택, 사람들을 많이 모을 수 있는 창구로 몰릴 수 있고요. 결국엔 네이버에서 여기서 또 수익성을 내려고 하는 어떠한 시그널이나 모멘텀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네이버가 저점의 자리에서 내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은 한번 소액으로 접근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추세선을 한번 다 지워보면은 네이버가 그동안 상승하면서 하락했던 부분 이렇게 보시면 가장 많은 매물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제일 많이 매물대가 쌓여있는 자리가 이 자리죠. 40만원짜리. 그리고 그 다음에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자리가 30만원짜리입니다. 즉 이 말은 주가가 하락할 때 물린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가가 이제 단기적인 반등으로 이렇게 올라간다면 30만원짜리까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목표가를 잡을 수 있고, 다만 이 30만원짜리까지 올라가기까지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우리는 자금 회전을 빨리 해야 되는 단기 투자자 아니겠습니까? 자, 단기 투자자가 갈 때는 최근에 발생됐던 일봉을 가지고 매수의 관점을 가져보시면 됩니다. 즉 네이버가 주가가 반등이 나온다면 저는 목표가를 23만원짜리를 목표가로 가져가고 싶고요. 주가가 이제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1차 매수를 해본다면 저는 19만 7천원 이런 자리에서 1차 매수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또 떨어진다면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 분차트에서 이렇게 그려보시면 총 3줄을 그려볼 수가 있어요. 현재 주가 여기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 주가가 상승했었을 당시에 터치하고 조정 주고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결국엔 우리는 조정을 줬던 요 구간, 자, 19만 5천원, 19만 7천원, 자, 요 구간이 내가 주가가 떨어지면 저점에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그런 타점으로 생각이 되고, 주가가 추가적으로 <laughs> 더 하락을 한다면 여기 구간 18만 6천원 구간, 여기서 2차 매수, 그리고 가장 마지막 구간인 17만원 부근에서 3차 매수, 이렇게 3분할로 네이버에 진입을 해보신다면 아마도 손실보다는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지 않을까. 그리고 실적 발표가 다음 달 2일날 발표를 하고 나서 수급이 다시 들어온다면 내가 생각하는 자리까지 내려오지 않더라도 여기 20만원 밑에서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20만원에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기대 수익률, 먹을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이 대략 한 15% 정도 나오니까 그 정도의 기대 수익을 노리면서 네이버에 접근한다면 그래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만 직전에 저점 자리가 여기 구간이 있기 때문에 깊은 조정을 준다면 여기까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부터 주가의 하락이 대략 한 8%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몰빵을 하기보다는 여기 구간에 추가 매입을 할 수 있는 돈을 조금 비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내가 저점을 잡는 데 있어서 평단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샀는데 이 자리가 최저점이면 가장 베스트이겠지만 이 자리가 저점일지 아닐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지금 음봉의 크기도 강하고 밑꼬리를 달고 쭉 올라가면 더 좋겠지만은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추세 자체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투매가 좀 나오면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 원래 지켜주면서 받쳐줘야 되는데 20만원짜리를 한번 지켜주면서 받쳐준다면 주가의 반등폭 여기와 똑같겠죠. 여기 지금 보시면은 2023년 7월 달에도 주가 한번 상승하고 바닥 찍고 이렇게 올랐잖아요. 여기 구간처럼 이렇게 반등이 바로 나올지 아니면 주가가 하락할 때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하락하다가 다시 반등이 나올지 이런 흐름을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에 진입을 하시려는 분들이 있다면 1차 매수가를 20만원 미만에서 19만 5천원 사이, 자, 여기 구간을 내가 첫 번째로 진입을 해야 되는 구간이니까요. 평소에 네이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제시해드리는 매수 타점 살펴보시고 <clears throat> 1차, 2차, 3차까지 고려를 해서 분할로 접근을 한다면 위로 올라갈 때 23만원에 전량 매도함으로써 수익을 10% 정도 노리면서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네이버 매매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2월 2일 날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고요. 예상 컨센서스는 영업이익 3,600억 정도 예상하기 때문에 실적 악화나 어닝 쇼크 이런 것들은 우려가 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이버라는 기업이 워낙 돈을 잘 버는 기업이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좋은 실적을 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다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121선과 61선을 다 깨고 내려가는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분할로 접근해서 들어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베스트는 19만 5천원짜리에서 18만원짜리 여기 자리가 베스트 자리거든요. 직전에 저점 자리에 잡는 것이 제일 좋은데 여기 자리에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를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최대한 분할로 쪼개서 매수를 들어가 봅니다. 물론 당연히 1차 매수는 금액을 조금만 들어가야겠죠. 그래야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을 할 때 물을 타서 단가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20만원 밑에서부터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업의 펀더멘탈은 아주 우수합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유보율, 부채 모두 좋습니다. 국내에 대표하는 IT 기업 중에 1위 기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 펀더멘탈 가지고 뭐라고 갑론을박할 이유가 없을 것 같고요. 워낙 좋은 회사고 돈을 잘 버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수급. 지금 수급이 좋지 않아요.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도로 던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떨어지는 것이고요. 물론 얘네들도 어떠한 이슈가 있어서 던지기보다 수익 실현이겠죠. 저점에서 많이 사서 수익 실현을 하고 던지는 이슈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주식 시장이 흐름이 해외 시장도 같이 봐야 되기 때문에 기업의 단기적인 악재이기보다는 전반적인 시장이 무너지면서 같이 하락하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고, 단기적으로 좀 봤을 때 여기 직전 고점에서부터 현재 자리까지의 하락폭이 많이 급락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 15% 정도 빠졌는데 내가 이 종목을 좀 더 싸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19만원까지 기다려 보시고, 내가 주식을 못 살 것 같다, 떨어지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20만원 미만에서부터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모아 가시면 됩니다. 각자의 투자 방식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방식이 옳다 틀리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고요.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은 1차, 2차, 3차 3분할로 나눠서 매수하려고 하고 있고요. 20만원 밑에서 1차 매수하고 18만 5천원에 2차 매수, 17만원에 3차 매수, 이렇게 3분할로 나눠서 매수합니다. 절대로 이 종목은 몰빵하지 않습니다. 완전한 바닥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몰빵하면 조금 위험할 수 있고요. 매도 타점은 명확합니다. 직전에 천장자리인 23만원에 전량 매도합니다. 오늘부터 네이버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흐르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하락하는 추세인 것은 분명하고요. 이 하락 추세를 어디서 브레이크를 밟을지가 가장 관건이고, 그냥 주가의 흐름이나 오늘 시장 현황을 좀 살펴본다면 <coughs> 아마도 20만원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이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비교해 보시고, 네이버에 물리신 분들이 있다면 직전에 저점 자리였던 18만원짜리까지 기다리세요. 물린 사람들은 최대한 저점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자리에서 섣불리 물타기 하다가 주가 더 떨어지면 고통이 두 배가 되니까요. 지금 물타기 하지 마시고 꼭 직전 저점인 18만원 인근에 물타기를 하셔서 단가를 낮춘 다음에 주가 반등 나오면 23만원 위에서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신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